안녕하세요. 캡틴 부동산입니다. 이번 주에도 새로 올라온 케이비 시세와 실거래가 내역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인 일로 토요일에는 지금 다산에 없었는데요. 그동안 무척 뜸했던 매수 문의 전화가 토요일에는 좀 그래도 몇 건 오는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 와서 확인해 보니까 그 사이에 주말 사이에 또 거래도 몇 건 이루어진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다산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면 그래도 좀 움직임이 있는 거 아닌가? 생겼나? 하는 그런 느낌 있다라는 거 한번 전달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 시세는 여전히 큰 변함이 없습니다. 거의 동일하게 유지되는 가운데 금강 이 차에서 오백만 원 변동이 있었습니다. 파란색이죠? 오백만 원 하락이 있었는데 거의 다 동일하게 유지되는 수준이다 정도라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케이비 시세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실거래가 내역들 한번 보실게요. 반도유보라 실거래가 요즘에는 정말 안 되고 있습니다. 매매는 매우 조용한 상태가 이어지고 있고요. 대신에 전월세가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눈여겨볼 만한 것은 최근에 두 건 나란히 올라온 팔사 타입들인데 반도유보라가 원래 다른 단지에 비해서 매매든 임대든 거래가가 약간 낮은 게 사실인데요. 이번 주에 올라온 것들은 오억 팔천, 오억 구천, 다른 단지에 비해서 전혀 낮지 않은 같은 수준의 금액대가 기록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팔이 타입은 아직은 좀 저렴하게 오억대로들 오억에서 오억 오천 사이에 거래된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팔사 타입은 거래가가 이렇게 올라왔다라는 거 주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더 올라온 내역, 올라온 내역도 있다라는 거고요. 아이파크에서 지난번에 오 층 거래건 이후에 새로 올라온 내역은 없네요. 구십칠 타입 거래건 소식도 들리는 것 같은데 아직 올라온 것은 없어요. 그리고 전세 오억 오천 하나 올라왔고요. 여기는 또 추가로 또 올라올 내역도 있습니다. 롯데캐슬 여기는 새롭게 올라온 내역은 이번 주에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비플레이스 두 건이나 올라왔네요. 여기가 다산의 대장단지다라는 거 익히 알고 계시죠? 그리고 거래가 보면은요, 백사 타입에 십일억 구천, 십이억에 근접하는 금액이었고요. 또 하나 십이억 삼천오백, 그러니까 십이억 전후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으로 보면은 십이억대로 보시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구십구 타입도 그 전에 지난주에 올라왔던 거 십일억 사천오백에 있었고요. 요렇게 보면은 다산이 지금 가격이 하락한 게 맞나? 최근에 하락 소식들이 좀 들리고 있잖아요. 서울도 그렇고. 요 금액들을 보면은 실제 실거래가 되고 있는 내역들을 보면은 전혀 하락이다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금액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도 하나 팔사 타입 추가가 되었네요. 육억 사천으로 올라왔습니다. 폴라리스에서는 팔억 사천구백 거래건 이후에 새로 올라온 내역은 아직은 없습니다. 대신에 전월세 물량들 올라오면은 신축단지이니만큼 선호도가 높습니다. 꾸준히 거래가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에서 지난번에 자 하나가 빠진 게 있다라고 말씀드렸던데 올라왔네요. 일 층, 일 층에 팔억 팔천팔백입니다. 일 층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기존에 보면 다 구억대입니다. 구억 삼천 그리고 구억 오천에 가까운 금액 팔사 타입들 거래가에 비해서 어 팔억이다 라고 생각하시기에는 일 층이라는 거 감안하고 보셔야 되고요. 여기는 또 추가 거래건 소식도 있습니다. 팔사 타입들, 육십육 타입들 이렇게 또 거래가 된 내역들이 있기 때문에 향후 올라오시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편한 세상입니다. 여기도 오랜만에 나왔네요. 자, 팔월달, 구월달 한동안 없다가 십이월달에 팔억 오천으로 거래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금액을 보면 기존의 최고가가 팔억 오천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 중에서요. 근데 같은 금액으로 팔억 오천에 또 올라왔습니다. 일제히 호가가 올랐었죠. 여름에 거래가 많이 되었고 호가가 많이 실거래가 올라간 다음에 그 이후에 일제히 호가가 많이 상승했었습니다. 어, 거래가 안 된 큰 요인 중에 하나는 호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라고 보는 게 가장 큰 이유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올랐던 호가를 다시 반환하면서 기존 거래가 정도에 맞춰서 거래가 이렇게 실거래가 이루어진 내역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칠사 타입 오억대로 이 층 거래권도 올라왔네요. 유승한 에델 센트럴 여기도 한동안 금액 안 나오고 있죠. 거래가 호가가 오른 것들은 그 올라간 호가에는 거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대신에 보면 전월세가 하나 둘 세 건 플러스 더 있습니다. 매매가 조용한 대신에 전월세는 인기리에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편한 자이에서 또 하나 올라왔네요. 여기는 절대 멈추는 단지가 아닙니다. 항상 거래가 이루어지는 단지고요. 이번 주에는 팔억 팔천에 하나 올라왔네요. 팔사 타입이요. 그리고 주말 사이에 거래건이 또 몇 건 소식이 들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단지 중에 이편한 자이도 있습니다. 이편한 자이에서도 꾸준히 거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팔억 중후반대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편한 세상 더 퍼스트, 여기도 자, 이편한 세상 더 퍼스트, 한양 수자인 리버팰리스 다 조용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한양 같은 경우에도 어, 주말 사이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수변뷰 물건이 거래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한동안 조용했지만 또 거래가 이루어졌다. 앞으로 올라올 것이다 라는 거 구억대 거래건 확인하실 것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골든뷰에서는 또 전세가 하나 추가가 되었네요. 칠억의 전세건 백구 타입입니다. 큰 평형대 거래건 추가가 되었습니다. 리버파크에서도 참 여기 오랜만에 구월달 이후에 십이월달 거래가 두 건이나 올라왔습니다. 거래가 매매 거래가 특히 자주 올라오는 단지가 아니잖아요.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십이월 거래건이 구억 천칠백, 구억 삼천 이렇게 두 건 올라왔다라는 거, 어, 움직임을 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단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지구로 넘어갑니다. 푸르지오 여기 자 많이 조용해졌습니다. 최근에 많이 조용해지고 이번 주에도 새로 올라온 매매 거래건은 없고요. 전세가 하나 사억 사천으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애들도 십이, 시월 달에 이렇게 세 건 쭈르륵 올라온 다음에 여전히 조용한 모습 이어지고 있고요. 대신에 그 이하 단지들에서는 꽤 많은 거래 내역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신한포레에서 올라온 거래건이 칠억 오천오백, 칠억 칠천 있고요. 또 추가 거래 소식도 있기 때문에 또 올라올 내역이 있습니다. 금강 일 차에서도 이번 주에 두 건 또 거래가 올라왔네요. 칠억 팔천칠백, 팔억 삼천오백. 여기도 보시면은 팔억 중반, 좋은 금액이었을 때가 팔억 중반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건. 그 금액을 보면 크게 떨어지지 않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여기 신한포레에서도 꾸준히 칠억 중후반대 거래가 쌓이고 있잖아요. 자, 금강 일 차에서도 팔억 삼천오백, 이렇게 칠억 중, 칠억 후반, 팔억 초중반 선에서 꾸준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금강 이 차 이번 주에 새로 올라온 내역은 없네요. 하지만 가격을 기존에 올라왔던 가격들 보면 팔억 삼천칠백, 팔억 천, 팔억 요렇게들 올라왔었습니다. 그래서 큰 폭의 하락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여기에서는 그리고 탑층에 이례적인 금액이 또 하나 나왔네요. 여기는 복층 구조로 나와 있는 유일한 단지입니다. 반도 유보라요. 한강 반도 유보라입니다. 지금 지구에 있는 한강 반도 유보라. 여기 탑층은 복층 구조로 나와 있어서 다른 단지의 탑층하고는 좀 가격대가 다릅니다. 다른 탑층은 꼭대기층이라는 것만 다르고 구조는 다 동일해요. 그래서 금액도 꼭대기라고 해서 유독 높거나 그러진 않은데 여기 한강 반도 유보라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대가 좀 다르게 찍히고 있다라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한 리버에서도 이번 주에 세 건이나 올라왔습니다. 거래가 정말 활발하게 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팔억 천삼백, 칠억 구천, 팔억 오백. 여기도 기존 거래가에 비하면은 전혀 낮아지지 않은 상태로 꾸준히 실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거래가 체결이 되고 있다라는 거, 어, 확인하실 수가 있는 수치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네이버 호가 한번 쭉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한번 같이 살펴보세요.
이번 주에는 이 말씀 드리려고 해요. 거래 소식이 속속 들려옵니다. 지금 당장 엄청 활발하게 거래된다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매주 분위기가 그렇게 급변하고 있는 거는 또 아닙니다. 다만 기존에 비해서 현장에서 느끼기에는 거래 소식이 거의 없다가 그래도 조금 생겨나나? 그리고 매매되었다는 소식이 한 주 단위로 볼 때 거의 없었다가 그래도 몇 건이 연달아 들려옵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좀 움직임이 기다리시던 분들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조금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게 매주 그리고 분위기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움직이셔야 됩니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기에는 조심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좀 기회를 보시던 분들이라고 하면 조금 더 이런 분위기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좀 더 예민하게 어, 반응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